자, 네, 이 분위기, 이 환호, 함성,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네. 너무 좋아요.
아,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정말 못하겠어요. 솔비 씨가 하세요.
왜요? 아, 맨날 오늘 저한테 계속 어려운 질문하고 난처한 것만 시키고 우리 중심 MC 대성 씨가 하세요, 그냥.
네. 네.
네.
네, 그럼 제가 중심 MC니까
네.
네.
제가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네.
네, 저희가 오늘 아닙니다.
네. 아, 이거 해줘야 돼요.
아, 용기 내세요.
해줘야 돼요.
말을 해야 돼요?
힘내시고 하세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셔야 돼요.
다들 기다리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말씀드려야 돼요.
제가 말을 할게요.
네.
저희가 오늘 쇼 음악 중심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아, 어떡해.
아쉬워.
너무 아쉽습니다.
슬퍼.
네, 오늘 울진 왕피천 특설 무대에서 함께한 여름방학 특집, 네, 쇼 음악 중심 70분 동안 같이 함께 했는데요.
네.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냥 다음 주에도 우리 울진에서 쇼 음악 중심 할까요?
어때요, 여러분?
왜?
여러분들의 뜨거운 성원에 입이버. 아, 네.
왜 그래요? 네.
아, 제가 너무 좋아서 지금 예, 흥분했습니다.
<laughs> 네.
네.
네네.
예, 다음 주에도 바로 이곳 울진에서 올림픽 응원 특집으로 쇼 음악 중심이 70분간 특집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야! <laughs>
정말 음악 중심이 아니라 울진 중심이구나!
우와!
그렇구나!
네, 다음 주는 엄정화, 이효리, 서인영, SS501, 원더걸스 그리고 돌아온 쿨의 컴백 무대까지 계속되니까요.
원더걸스까지.
많이
네.
네.
기대해주세요.
자, 그럼 우리 인사드릴까요?
네.
대한민국 음악의 중심
쇼 음악 중심 기대야.
다음 주에도 기대하쇼 쇼 쇼.
기대야 쇼쇼쇼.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